난 바로 여기가 복사집이었던 것 같은데.
아, 그래? 복사집 많았지, 그때는.
여기 복사집은 아직도 있다, 앞에. 난 바로 여기가 복사 제일 많이 했잖아.
아, 그래?
근데 이게 나무가 이렇게 큰 게 있었냐?
아, 어, 나무.
개명은 없어졌어야. 이게 명륜시장도 그대로래. 나 처음에 서울 와서 사숙했는데. 야, 너무 새롭더라. 나 혜화동에서 슬슬 걸어왔는데.
아, 나도 혜화역에서 걸어왔어.
그랬어?
어, 야, 야, 마스크 벗어라. 야외인데 말랐기노.
니 좋겠다.
그래. 아, 잘 지냈나?
야, 너무 좋다. 잘 지냈지?
<laughs> 아, 정문.
야, 너무 좋다, 야. 야, 학교 좋다.
한번 쭉 걸어 들어가 보자. 어, 어.
해놨는데 종로로 오니까 너무 막히는 거야.
너무 막히지?
아, 반갑다.
나 우리 딸 차 타고
반갑다.
어머, 살이 쪽 빠졌어.
왔잖아.
살이 쪽 빠졌어.
어, 살 빠졌어?
얘 당뇨가 있다고.
어.
너 그치?
당뇨 때문에, 어, 다이어트.
살 뺐는데 다이어트 중이네.
어.
남자애들이 엄마 밑에 있다가 누나 밑에 있는 거야.
그래.
근데 뭐 어? 먹을 거 입을 거 뭐 다 해주잖아. 집까지 장만해.
시금치 네 시간, 수요일 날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. 그게 일학점이었어. 네 시간인데 네 시간 만에 끝나지도 않으면서. 그게 제일 짜증이 났어. 시간 긴데 아침부터 똑똑똑
막, 어, 징징 울면서, 어? 근데 무대, 저기, 친구 만나러 갔다 오다가, 갔다 왔대, 중창제. 그 남편한테 그러더래. 친구들은 그냥, 어? 좋은데 자기가 제일 나쁘대. 남편이 살아있어서.
아니야. 여기 있다고 그랬어. 네 명 자는 건. 여기 다 뭐 먹고.
아, 여기 커피도 있다, 야.
야, 좋다야.
캡슐 커피 있다.
아, 좋아, 좋아.
나갈 것도 없네.
그러니까. 야, 아니, 아유, 아니 뭐 시켜 먹어도 되겠다.
여기서 씻어.
어.
어, 발바닥이야. 아, 신발 공으로 빠진 저기 너무. 나 옆에 또 무리가 가지고 발바닥이 겹쳤어.
아, 그렇구나.
아니, 발바닥이 운동화 너무 커가지고 아까 내리막길에 발바닥이 쏠려가지고.
아,
뭘 또 맥주만 찍어. 저러니까 내가 안 찍어주고 싶다니까.
아, 그래.
얄미워서. 자, 먹자.
자, 자, 자.
응. 마스크 빨리 써. 건배.
해야 돼.
반가워. 응.
어, 좋다.
건배. 응.
음, 날도 너무 시원하고 야외에서 먹기 딱 좋은 날이다.
맛있어, 이거. 아, 맛있네.
끓이는 거지. 와인이랑 졸여서.
아, 졸이는 거구나.
졸여가지고 끈적끈적할 때까지 계속 졸여.
아, 된장. 설탕.